한국은행이 다음 달 사상 처음으로 한 번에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는 이른바 빅스텝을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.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물가에 사실상 빅스텝이 기정사실화된 건데요. 이로 인해 연말까지 고물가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윤다혜 기자입니다.
다음 주 발표될 유월 소비자 물가가 육 퍼센트대까지 높아질 가능성이 커지면서 칠월 빅스텝 인상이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. 최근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전반적으로 고물가가 상당 기간 진행될 것이라며 유월 또는 칠, 팔월에 육 퍼센트대의 물가 상승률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소비자들이 향후 일 년 동안의 소비자 물가의 방향을 전망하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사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. 이는 십여 년 만에 최고치로 물가 상승 압력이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. 기대 인플레이션이 오르면 빠른 임금 인상을 부추겨 물가를 상승시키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에 다음 달부터 전기가스 요금이 동시에 오르면 소비자 물가는 최소 영 점 이칠 퍼센트포인트 더 상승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이 같은 상황으로 이미 시장에서는 다음 달 금융통화위원회에서 빅스텝 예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글로벌 투자은행인 제이피모건과 시티은행은 기준금리가 다음 달 빅스텝이 단행되고 팔십, 십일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추가 인상돼 연말에는 삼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블룸버그 통신도 한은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고 원화 가치를 떠받치기 위해 다음 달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것이라는 전망이 시장에 퍼졌습니다. 한은이 다음 달 십삼 일 금통위 회의에서 역대 처음으로 빅스텝 역사를 쓸지 관심이 집중됩니다. 서울경제TV 윤다혜입니다.